혹시 여러분은 대운이 들어올 때 공통된 징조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 번의 큰 기회를 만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기회를 운으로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지나치게 되죠. 저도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어느 날 갑자기 일이 하나도 풀리지 않고 힘든 일이 한꺼번에 밀려와서 결국 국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그분도 그때는 힘들게만 느껴졌겠지만 사실 그때의 고난이 대운이 터지기 전 징조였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시련을 잘 견뎌내고 있으신가요? 대운 말 그대로 큰 운이 들어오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기간도 상당히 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운이 들어와도 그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그 기회를 잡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대운이 터지기 전에 99%가 겪는 6가지 징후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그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대운이 올 징조이니 놓치지 말고 반드시 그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아주 작은 좋은 일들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좋은 일이었구나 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대운이 오기 전에 주어지는 작은 좋은 일들은 사실 큰 기회의 예고편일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있는 여러분이라면 이 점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작은 좋은 일들이 툭툭 터지듯 자주 생긴다면 그건 내가 운을 받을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그러니 그 작은 일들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 이제 운이 좋아지려고 하는구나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그러면 갑자기 밀려오는 대운을 놓치지 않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인생에서 힘든 고비를 겪습니다. 마치 신의 직구처럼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내 삶이 절망적인 경험을 할 때가 많습니다. 혹시 지금 인생의 최대 고비를 겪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그건 좋은 징조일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좋고 나쁜 일은 반복된다고 하죠. 저도 대운을 경험한 사람으로서 위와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순간은 정말 너무 힘들고 삶의 바닥까지 내려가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 그 힘든 시간이 바로 대운이 들어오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프고 억울하고 슬프더라도 그 시련을 참아내고 이겨내면 대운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이 대운을 맞이할 준비 과정이라 생각하고 반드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얼굴의 변화가 생깁니다. 우리가 힘든 일을 겪으면 얼굴에 그 기운이 드러나게 되죠. 예를 들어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얼굴이 어두워지고 피부에도 잡티가 올라오곤 합니다. 이런 상태는 기운이 좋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얼굴에 생기가 돌고 거울을 보면 예전보다 더 잘생기거나 예뻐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요즘 얼굴 좋아졌다거나 무슨 좋은 일이 있냐는 말을 듣게 되면 그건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얼굴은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죠. 마음이 평온하고 기운이 좋은 상태에서는 얼굴에서 빛이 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얼굴이 환해진다면 그것이 바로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운의 징조는 우리가 평소에 지나치기 쉬운 작은 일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혹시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대운이 올 징조일 수 있으니 그 기회를 꼭 붙잡으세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세요.
요즘 여러분은 자주 웃고 있나요? 아니면 무표정이 더 많은가요? 스스로 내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그건 바로 대운이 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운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며 그것을 미리 느끼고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변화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그럼 대운이 다가오기 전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징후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일어난다. 아주 작은 일들이 기적처럼 자주 일어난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가끔은 그런 작은 일들을 대수롭지 않게 넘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대운이 오기 전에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 그것이 바로 운의 준비 과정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작은 성취감을 느끼게 되는 순간들 말입니다. 그럴 때 감사한 마음으로 그것들을 받아들이면 곧 큰 변화가 일어날 준비가 된 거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일들을 지나치지 않고 감사히 여긴다면 대운이 곧 다가올 거예요. 두 번째, 인생의 큰 고비를 겪는다. 대운이 다가오기 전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가장 큰 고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시련이 올 때 우리는 종종 절망적이고 불행한 기분에 빠지곤 합니다. 그렇지만 사실 그때가 대운이 들어오기 위한 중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을 겪고 있다면 그것은 잠시 후에 올 큰 변화의 신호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과거를 돌아보면 그 어려운 순간들이 결국 큰 전환점이 되어 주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건 그 시련을 어떻게 견디느냐에 따라 대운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얼굴색의 변화가 생긴다. 여러분, 가끔 자신의 얼굴을 거울로 들여다보면 놀랄 때가 있죠? 기분이 좋아지면 자연스레 얼굴이 밝아지고 피부도 좋아 보이곤 합니다. 반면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얼굴이 어두워지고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내면의 상태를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 얼굴에 자연스레 생기가 돌고 거울 속 자신이 더 예뻐 보인다면 그것은 운이 좋아지는 징후일 수 있습니다. 만약 최근에 친구나 가족에게 얼굴 좋아졌다는 말을 들었다면 그건 대운이 다가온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주변 환경의 변화. 여러분, 갑자기 환경이 바뀌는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이사나 이직, 부서 이동 등이 갑자기 일어나게 될 때 그것은 여러분의 운이 변하고 있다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과 멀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장소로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불안하거나 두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자체가 바로 대운의 전조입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이러한 변화는 결국 자신을 성장시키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현재 자신이 바꿀 수 있는 요소에 집중하고 그 변화에 긍정적으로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인간관계의 변화. 우리의 인간관계도 대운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최근까지 친밀하게 지내던 사람들과 갑자기 멀어지거나 연락이 뜸해지는 반면 새로운 인연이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은 종종 예상치 못한 시기에 찾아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큰 변화를 이끌어줄 존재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과의 관계가 변화하며 새로운 인연이 등장하는 것은 대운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 대운이 들어오는 시점에는 그동안 불평과 불만을 자주 했던 사람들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모든 일이 괜찮아 보이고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가능해지는 시점이 옵니다. 이는 하늘이 보내는 신호로 여러분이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되면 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하게 되면 그 자체로 운이 좋아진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처럼 대운이 들어오는 시점에는 여러 가지 징후들이 나타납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이 징조들을 놓치지 않고 잘 준비한다면 대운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운이 들어오는 시점에 더 많은 기회를 붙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때는 인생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구나라고 느끼게 되는 순간들이 옵니다. 사실 이 깨달음을 얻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리죠. 인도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못된 기차가 옳은 곳으로 데려다준다. 인생에서 가끔씩 우리는 길을 잘못 든다고 느낄 때가 많지만 그 길이 결국엔 우리가 가야 할 곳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너무 절망하거나 자신을 부정하지 마세요. 지금의 고통이 언젠가는 보상받을 때가 올 거라는 믿음을 가지세요. 사람들은 세 번의 중요한 기회를 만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기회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지나쳐버리죠. 제가 아는 분도 한때 너무 힘들어 구슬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분도 지금은 모든 일이 풀리고 이제야 그때의 고통이 큰 축복으로 돌아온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분처럼 여러분도 대운이 올 때까지 지금의 어려움을 잘 견뎌내세요. 대운은 말 그대로 큰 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오기 전에 몇 가지 징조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오늘은 대운이 터지기 전에 꼭 겪게 되는 6가지 현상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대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징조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작은 좋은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작은 좋은 일들이 발생할 때마다 그걸 소중히 여기세요. 때로는 아주 사소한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길에서 도움을 받거나 우연히 좋은 소식을 듣게 되는 것들이 그 예입니다. 이런 작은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면 그건 곧 대운을 맞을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것이 내가 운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그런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인생의 힘든 고비를 겪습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전 우리는 종종 인생의 밑바닥을 찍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힘들고 절망적인 순간들이 찾아오죠. 이 시기가 대운이 올 때를 알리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경험이 오히려 더 큰 기회로 나아가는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 저도 대운을 맞이했던 사람으로서 그 고통의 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게 결국 좋은 일로 이어졌음을 깨달았습니다. 지금이 힘들고 고달프게 느껴지더라도 그 순간을 견뎌내면 더 나은 내일이 올 것입니다. 세 번째, 얼굴색에 화색이 돌기 시작합니다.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얼굴에 그 기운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반대로 좋은 일이 생기면 얼굴에 생기가 돌고 기운이 좋아 보이죠. 일이 잘 풀리고 기분이 좋아지면 거울 속 자신이 예전보다 훨씬 생기고 빛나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처럼 내면의 변화는 외면으로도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런 변화를 느끼고 있다면 그건 대운이 찾아오고 있다는 또 다른 징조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흐름은 때로는 힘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비를 넘고 나면 더 큰 행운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지금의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당신의 인생의 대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친구를 만났는데 요즘 얼굴 좋아졌다. 뭐 좋은 일 있어? 이런 말을 듣게 된다면 그건 곧 운이 좋아지는 신호일 수 있어요. 얼굴은 마음의 심상이 그대로 반영되는 거거든요. 내 마음이 평온하고 안정되면 그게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게 돼요. 이마에서 빛이 나고 얼굴에서 광채가 나면 그때가 바로 대운이 들어오려고 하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게 표출되는 거죠. 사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고 예쁘게 꾸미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얼굴색이 환하게 바뀌었다면 이 또한 대운이 들어오는 전조일 수 있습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을 한번 살펴보세요. 요즘 부쩍 얼굴이 밝아지지 않았나요? 아니면 무표정이 더 많았던 때가 많았나요? 이 모든 것이 나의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직감적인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대운이 올 징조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주변 환경이 변하기 시작하는 것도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중요한 징조입니다. 이사, 직장 이동, 부서 이동 등 예상치 못한 변화가 일어나는 시점이 바로 그때입니다. 갑자기 내 주변 환경이 바뀌는 이유는 내 인생이 바뀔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예전엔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인데 어느 순간 불편함을 느껴 자연스럽게 멀어지기도 하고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거나 전혀 예상치 못한 직장으로 이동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있을 때 그건 바로 좋은 운이 내 삶에 흐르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변화가 두렵고 익숙한 곳에서 벗어나는 것이 불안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환경이 바뀌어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변화에 담담히 적응하고 내가 바꿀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결국 운도 내가 바꾸고자 하는 마음가짐에 맞춰 바뀌기 마련이니까요. 세 번째, 인간관계가 크게 변할 때가 있습니다. 오래 연락을 주고받던 사람들과 점점 멀어지고 대신 새로운 인연이 생기기 시작하는 때가 바로 그 시점입니다. 그 새로운 인연은 단순한 친구나 지인이 아니라 꼭 만나야 할 사람일 수 있어요. 그 사람은 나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주고 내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인연을 만날 때 그건 내 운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죠. 주변 사람들과 환경의 변화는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명확히 보여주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만난 새로운 사람 덕분에 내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내 삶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을 느낀다면 그건 역시 대운이 들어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생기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평소 부정적이고 불만을 많이 내비쳤던 사람들이라면 대운이 들어오는 시점에서 모든 것이 반대로 바뀝니다.
갑자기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일상에서 여유가 생기기도 하죠. 이전에는 모든 일이 힘들고 불만과 불평이 많았다면 대운이 오면 그 모든 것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않은 여유가 생기고 말이나 생각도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이때가 바로 하늘이 신호를 보내주는 시점입니다. 인간이 묻지 않았어도 하늘은 미래를 엿볼 수 있는 힌트를 보내죠. 그래서 우리가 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직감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운이 좋아진다고 스스로 믿고 말해야 실제로 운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내가 내 운을 좋게 만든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죠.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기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는 언제든지 옵니다. 아무리 세월이 힘들어 보여도 그 끝에는 반드시 빛이 존재하니까요. 지금은 힘들고 고달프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것이 결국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인생은 이토록 사랑스러운 것이구나 하고 깨닫게 될 거예요. 인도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못된 기차가 옳은 곳으로 데려다준다. 이 말처럼 내 인생이 잘못됐다고 절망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결국엔 모든 일에 자기 차례가 옵니다. 대운을 맞이하면 지금까지의 고생이 보상받게 될 거예요. 그런 기회가 올 때 여러분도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